우와.
약간 독성 해파리 같아.
지금 가신 전화는 없는 번호입니다. 없는 번호입니다.
저희가 또다시 목포에 왔습니다. 목포 여행을 하는 건 아니고요.
우이도로 갑니다. 갑시다. 배 타러 가자. 근데 그 전에 일단 밥 좀 먹자요.
배 너무 고픈데?
밥을 먹으러 갑시다.
멀미에서 토를 하나 있어도 밥은 먹어야겠어.
네. 뭐 먹지? <laughs> 라면이 없으면 섭하죠. 이거 먹고 거기 가야 돼요. 그래? 약국 들려서 멀미약 다 사는데 역시 파는구나.
여기도 어디로 가세요?
돈목 선착장이요.
섬 주민 아니시죠?
네.
아, 그럼 신분증 주세요.
우이도로 가는 배편은 현장에서 발권을 해야 되고 11시 40분 출발인데 출항하기 5분 전인가 10분 전에 이제 이거 뭐냐? 뭐라고 해야 되지?
마감. 목포에서 우이도까지 가는 방법이 제가 알기로 두 가지가 있어요.
네.
첫 번째 방법은 목포항에서 우이도의 동목항까지 여러 기항지를 거쳐서 가는 섬사랑 6호를 타는 거예요. 총 4시간 정도가 소요되고 하루에 11시 10분 딱 한 번만 운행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요. 목포항에서 중간 기항지인 도초항까지 1시간밖에 안 걸리는 뉴골드스타 이 쾌속선을 타고 도초도에 도착을 해서 구경을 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그 다음날 다시 도초도에서 우이도로 가는 배를 타는 거예요. 이 배는요, 오전 6시 10분, 오후 14시 10분 딱 하루에 두 번 운행합니다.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는 거고, 저희는 약간 우이도를 조금 더 즐기고 싶어서 그냥 바로 우이도로 가는 네.
네. 네. 배를 타는데 도초도도 되게 좋은 곳이 많다고 해요. 네, 저희는 일단은 우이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희가 지금 약간 좀 큰일이 생겼어요.
자,
지금 가신 전화는 없는 번호입니다. 며칠 전에 통화를 했었어요. 근데 어제 다시 전화를 드렸는데 그래도 일단은 믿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문제가 생긴 거겠죠. 네. 사장님 좀 이따 봬요.
네.
네.
꼭 봬요.
네. 자, 이제 타러 갑니다.
언니 저거야? 섬사랑 이렇게 조그만 거? 나 멀미하겠는데?
조그매? <laughs> 그렇게 조그마진 않잖아.
거기에 우리가 눕거나 앉을 자리가 있는 거야?
있지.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목포. 목포 날씨 좋다요. 진짜 날씨가 요즘 되게 안 좋아서 걱정이 많았는데. 오, 휴. 어. 오. 그러니까 엄청 시원하네. 오, 좋다. 야, 자리 깔고 빨리 눕자 우리. 우와, 이거 진짜 무슨 테마파크 온 것처럼.
노이즈 대신. 벌써 흔들리잖아.
누워, 일단. 바닥 되게 따뜻하네. 끌 수 없나? 더워. 야, 여기 진짜 좋다. 아늑한데요? 그렇게 생각, 느끼지 마, 그거를. 누워.
아이패드 볼래.
뭘 보면 안 되지, 사람아. 근데 멀미 나는데 뭘 봐. 누워서 그냥 자. 찜질방, <laughs> 찜질방인데, 여기. 약간 세미 찜질방. 제가 내려야 되는 줄 알고 막 부랴부랴 나와가지고 막 물어봤는데 아니네요. 앞으로 50분을 더 가야 된대요. 아, 근데 좋다. 이게 되게 오래 걸리지만은 이렇게 올라와서 막 섬 구경하면서 네, 위에서 막 이렇게 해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섬들이 진짜 계속 많이 보여가지고 구경할 거리도 많고. 비 와.
어?
비 온다고.
리얼로?
응. 아, 어쩌 왔는데.
아, 저 반지.
우이도는 전라남도 신안군에 속하는 섬이에요. 크게 1구, 2구로 나누어져 있는데 저희는 2구인 돈목 마을로 왔어요. 우이도까지 차를 실어 올 수는 있지만 마을까지 가깝고 도로가 없어 큰 짐이 있는 게 아닌 이상 굳이 차를 가져올 필요는 없고요. 돈목 마을의 거의 모든 집이 민박집을 하는데 식사도 함께 제공되는 민박집이라 사장님들의 음식 솜씨가 훌륭하십니다. 1인 단돈 10,000원만 내면 푸짐한 한상이 나오고 고기잡이 배가 뜨는 날은 자연산 회도 먹을 수 있어요. 동양 최대의 모래 언덕 풍성사구가 아름다운 우이도에 2박 2일간 힐링하러 왔어요.
와, 예쁘다. 찾아왔어요. 우림장 민박.
아니, 아까 우리 같이 배 내리셨던 분 있지?
아, 진짜?
여기로 들어가셨는데?
아, 어쩐지 그래서 전화를 안 받으셨나? 와, 진짜 예쁘다, 정원. 안녕하세요. <laughs> 진짜 정원 너무 예쁘다.
아, 사장님이신 거죠? 네.
와, 진짜 리얼 민박.
진짜.
오랜만이다, 이런 곳. 날씨가 너무 좋다. 어서 오십시오. 24시 고향 슈퍼. 슈퍼 맞아?
아.
아, 어디?
으짜. 아이고.
와, 진짜 미니 슈퍼. 아이스크림도 있어. 진짜, 우와, 우와,
진짜 크네. 와, 너 진짜 좋다.
아이스크림이다.
아, 시원한 물 있구나.
술도 있고 음료도 있고 되게 많다. 이렇게 커피 이렇게 세 개. 안녕히 계세요. 진짜 그 관광객들을 위해서 있을 만한 거 다 있는 즐거운 저녁 시간. 우와.
여기 진짜 식당 같다.
그러니까 와, 이게 10,000원. 꽃게탕, 양념게장, 병어조림, 고사리 무침에다가 완전 진수성찬.
빨리 먹고 싶다.
생선튀김 아니야?
생선튀김이네요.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다.
음.
와.
음.
진짜 부드럽다. 간이 딱 너무 좋은데요, 사장님?
너무 맛있어요.
네.
음. 볼품 없이 탄 거 보이지?
인생 그렇지.
여기. 양, 양. 진짜 볼품 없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와, 어제 진짜 멀미약을 과다 복용했는지 몰라도 진짜 정신이 아직까지도 안 차려져요, 진짜. 와.
밥 먹고 나서 또 방으로 돌아왔을 때가 한 7시 반쯤이었거든요?
응.
그때부터 내리 잤어요. 갑자기 우리가 잠들어서 야, 좀 자자 이러고 잤다가 지금이 10시거든요?
몇 시에 깼어요?
어쨌든 지금 아침 10시에 물이 빠져서 조개를 잡으러 가신다고 했어요. 그래서 저희 깨워주셔가지고 네, 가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 날씨가 좀 좋아졌어요. 여기가 그거예요. 풍성사구. 동양에서 제일 큰 모래로 된 언덕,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건데 사람들이 하도 타고 내려와가지고 좀 무너졌는데 그래서 지금은 출입이 금지가 돼 있고 눈으로만 보는 것만 가능하십니다.
아니, 머드맥스.
오. 오, 오, 오. 오. 갑자기 만석이 됐거든요. 연장 챙겨. 오.
소리 있잖아, 얘가 딱 걸려.
아, 그냥 막 파면 돼요? 아무데나? <laughs>
밤에 이렇게 긁으면은 탁 걸려.
그러네.
그니까 여기 엄청.
그냥 막 긁다 보면은 조개가 그냥 걸리는 거다.
긁다 보면 여기 소리가 딱 나.
그러네.
<laughs>
아, 아주 쉬운 자, 해보세요.
다행이다. 코끼리 조개랑 다르네.
어?
어? 분명히
들려, 걸리는 소리 나는데, 방금?
쉬워 보였는데? 어? 아니?
어어어.
여기 있다.
오, 금방 나오네. 와, 진짜 부드러워요. 은영이 많이 잡았네. 나도 해봐야지. 보니까 물이 좀 있는 데서 하더라고요. 내 턴은 여기다. 저기다. <laughs> 소리가 나는데? 여기 있다, 잡았다. 진짜 저 바로 잡히네, 이거. 와, 근데 모래가 진짜 부드럽다.
그치.
물도 진짜 맑고.
이거 방금 제가 한 5초 만에 잡은 거거든요?
아, 5분이야?
5초요.
<laughs>
아니야, 이거 나랑 함께 잡은 거야.
많이 잡았네.
<laughs> 아니야, 잡았다. 진짜 잡기 편하다, 이거. 저 어디가?
와, 진짜 시원하다. 와.
여기가 되게 좋은 게 진짜 확실히 사람이 없다는 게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어.
네, 그물을 쳐가지고 물고기 잡고 있어요. 와. 복어인데? 복어 한 마리. 복어 한 마리. 아, 귀여워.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복어 한 마리 있는데요?
우리 저 렌즈 하나만 좀
예, 보기 가면
와. 어제보다 더 푸짐해진.
아구.
아구 찜.
찜.
미역 그냥 초장에 찍어 먹으면 되고.
요거는 이제 그 같이 오신 저희 아버님들이 고기랑 김치 가져오셔가지고 요걸로 끓이셨죠.
아, 또 해서, 아, 그렇구나.
응.
이거 근데 항상 있어야지.
간장게장에다가 이거 딱 그 깻잎 방금 막 딴 거에다가.
와, 깻잎. 그러니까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 뭔지 알지 그 느낌. 제 원픽은 미역입니다. 미역 이렇게 딱 해가지고. 우리 엄마가 보면 이 말 하겠다. 저 웬일로 미역을 다 먹지?
<laughs> 왜 그랬어?
동원살. 알지 이거?
음. 음.
맛있지?
음. 음.
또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가지고 또 낚시를 하러 가시더라고요.
맞아.
지금 저희 아버지도 낚시하러 가시는데 우리는 좀 이따가 바닷가 놀러 가자.
그래.
중간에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응.
저 멀리서 바위인 줄 알았거든요.
나도.
근데 진짜 큰 약간 독성 해파리 같아. 공포에 잠식돼서 못 들어가 물에.
어.
무서워.
살아있는 거면 어떡해.
아, 죽었어. 우와! 물놀이 해야 되는데. 근데 심지어 물놀이 해야 되는데 보이지? 보이세요? 날씨가 다시 안 좋아졌어요. <laughs> 심지어 노는 사람이 우리밖에 없어가지고 더 무서워서 못 들어가.
맞아. 그니까, 그럼 내 말이 그 말이야.
진짜 아무도 없어요. 아까 낮에 좋았잖아. 왜 이래? 지금 이렇게 해감한 거. 아까 바닷물도 떠왔잖아.
응.
응, 괜찮아.
그 정도 되나?
더 해도 돼. 거기 있는 거 다 해도 돼. 어.
물 다 부서져 있냐? 이야. 저는 조개를 먹어볼게.
어때, 비단조개?
비단결 같은 맛. 맛이 되게 고급, 그러니까
음!
이병고 정군 구산면
조개 맛이 되게 담백하고 고급져.
음.
입성면
비단결처럼.
음.
부산까지 갔다 오니까 거기에 이제 수해가 많이 나요. 비단나무를 많이 심었습니다. 수해에 동네가 떨어졌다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비단나무에
아니, 사장님 낚시해가지고 고기 좀 잡아오셨던가요?
못 잡았대.
어떡해.
<laughs> 네, 낚시 와서 허탕 치는 경우가 되게 많아, 생각보다.
그런
음.
우리나라 보면 싱글 동물이랑 비교해보면
우리 아빠도 그러더라고.
음.
이거 맛있다.
금방 공부를 수 있는 정한 기라고 하는 우리 도끼가 써놓고
음.
당신 얼굴 좀 탔다.
진짜? 언니도.
얼굴 타면서까지 이제 캔 조개.
경험자 마린이 새겨들어? 난 그래서 단골 식당 못 만들게 하잖아. 야! 내 친구 임신했을 때 남편 바람 펴서 사내 복사내 난리쳤대.
안 내면 진다.
너 조심해.
가위바위보. 사장님, 혹시 밥 조금 남은 거 있어요? 조금만.
밥 있을까?
언니들이
어, 너무 탔나 어쨌나 모르겠다.
맛있겠다. 언니, 저 좋아해요. 언니, 여기 이걸로.
누구네?
됐다.
또 불렀나?
슈퍼모델 앵글. 뭔지 알지?
몰라.
다리 길어 보이는.
뽕따이. 연락 뽕따이.
꼭지 내 거. 꼭지 내줘.
이 소중한 걸 달라고?
아, 뭐 똑같지 뭐.
<laughs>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여기도 좋네. 집 바로 앞에 슈퍼도 있고.
그러니까.
2박 2일 동안 이렇게 놀고 먹고 이렇게 해봤는데,
다 힐링하러 오는 것 같아, 다들. 낚시하러 오시는 분들도 많다 그러고.
조개 캐는 체험도 하고.
조개 캐는 체험은 뭐 따로 돈을 받는 건 아니고 그냥 같이 가셔가지고 이렇게.
지금은 좀 약간 비수기라는 거. 그래서 이제 조금 아쉬운 점이 우리가 회도 되게 좋아하는데 회도 못 먹고 막.
사장님 막 매운탕이 기가 막힌데래.
그리고 진짜 사장님이 일단은 아유 지금 와가지고 뭘 찍는다고 오냐 <laughs> 이렇게 하시긴 했는데, 근데 그래도 그럼에도 너무 충분히 맛있는 거 진짜 너무 많이 해주셨고, 아직도 나는 그 병어조림이랑 아구수육이 잊혀지지가 않아.
<laughs> 음,
5월 때가 진짜 가장 음식이 풍부할 때래요.
음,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은 여러분들도 5월에 한번 방문해보세요. 매일 아침 7시에 배 타고 이제 나가야 돼, 우리는. 아쉽다.
음. 네.
지금 시각 6시 40분. 아버지들도 다들 가시네. 응. 안녕히 계세요, 사장님. <laughs> 네. 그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절로, 절로. 그러니까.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돌아갈 때 표는 여기서 끊습니다.
거기 비상해놓지 하나 주시고요.